자, 펩트론 어찌어찌 좀 뭐, 자, 우리에게 뭐 불안감은 크게 안 주죠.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좀 반성하셔야 돼요, 진짜. 왜 여기서 대체 매수하실 생각을 하셨는지. 누군가 샀기 때문에 팔아먹고 나왔겠죠, 누가. 그러니까 항상 왜 이런 이제 꼭다리 지점에 가가지고 큰 그런 아픔을 겪으시는지. 들어갈 거면 저 같으면 여기서 들어가고 떨어지면은 여기서 추가 매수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가야지. 이제 지금 만약에 이 전략 썼으면은 수익이에요, 플러스. 맞잖아요. 항상 언제든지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는 모든 종목은 다 그렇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펩트론은 어떤 종목이죠? 자, 우선 재료가 당뇨 치료제예요. 당뇨 치료제. 당뇨 치료제가 이제 얘들이 GLP 이게 작용제예요. 이 시장 규모가 생각보다 정말로 큽니다, 진짜. 특히 비만 치료제도 지금 같이 엮여 있다 보니까 뭐 다른 회사들, 다른 빅파마들이라고 하죠. 이제 많은 큰 다국적 제약사들, 얘들이 빅파마라고 하는데 얘들이 시장에 엄청 뛰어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도 엄청 같이 가는 거예요. 비만 치료제 관련 엮이고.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후발주자들이 좀 제품의 차별성이 좀 필요해진 상태다. 관리 뭐 등등. 또 이번에 당뇨도 우리가 원래 피 뽑아서 이 손끝에 피 조금 딱 짜내서 넣잖아요, 기계에. 침으로 개발하는 기업도 대표적으로 동운아나텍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또 당뇨 치료제로 주목받던 작용제가 비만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당뇨와 비만을 동시에 잡을 수 있다라는 시장의 엄청난 호재로 올린 녀석이죠. 그렇기 때문에 쉽게 안 죽는다, 이제는. 이건 진짜 쉽게 안 죽어요. 아무튼 얘들도 펩타이드 지속형 기술을 보유한 펩트론이에요. 진짜 정말로 괜찮아요. 기술 이전까지 하면은 어떻게 되죠? 또 주가 엄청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기존의 주 1회, 1회 쓰는 제품을 월 1회 또는 월 2회까지 투여가 가능하면은 이 약 맞는 입장, 사람 입장에서는 더욱더 펩트론의 제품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잖아요. 의사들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요새 또 환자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의사들도 괜히 과잉 진료에서 과잉 투약해버리면은 문제가 생기죠, 진짜. 아무튼 펩트론이 그만큼 또 정말 좋은 회사고 좋은 약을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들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선두주자 릴리와 노보릴리의 또 맹추격을 하고 있죠, 얘들이. 펩트론이. 그만큼 점유율도 많이 높고 또 짧은 반감기에, 그러니까 단점보다는 장점밖에 없다. 그만큼 smart depot 기술이라고 해요, 이거를. 반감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술이죠. 그런 게 이 펩트론이 되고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분명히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이미 올라간 걸 쳐다보지 말고 올라갔다가 눌림목에 노려서 올라가야 되는데 왜 자꾸 올라가고 있는 게 더 갈 거라고 이렇게 쭉쭉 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항상 눌림을 주고 가고 눌림을 주고 가고 이거를 반복하는 게 차트예요. 일렬로 쭉쭉쭉 갈 수 있는 차트는 진짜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특이사항만 점상 나온 거 아니면은 이런 차트는 없어요. 진짜 제발 꿈 깨셔야 됩니다. 자, 돈 벌려면은.
그러니까 그런 돈 버는 방법도 제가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니까 뭐 뒤에 다 말씀드릴 거예요. 소통방에 대해서는. 아무튼 간에 지금 현재 어떻게 돼요? 여기서 볼 때 들어가야 될 지점이에요? 안 들어갈 지점이에요? 들어갈 지점 아니에요, 여러분들. 3만원 초반까지 내려올 보고 혹은 35,000원 돌파했을 때 돌파 매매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은 올라도 이상하지 않은 지점이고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애매한 지점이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 여기서는 매수를 할 필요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른 종목 넘치고 넘치는 게 다른 종목인데 왜 펩트론이 목숨을 걸어요? 다른 종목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소통방 말씀드릴 테니까 들어오세요, 진짜. 그리고 이제 뭐 펩트론이 이미 물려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은 여기서 추가 매수 하셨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오르면 추가 매수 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빠지면 추가 매수하고, 근데 만약에 3만원이 뚫리면요, 25,000원, 22,000원까지 열려 있어요. 쭉쭉 떨어지는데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이 이렇게 각광받고 있는 상태에서는 웬만하면 안 빠진다. 그리고 상당히 위에 매물대가 견고하기 때문에 25,000원까지 가는 가긴 갈 거예요. 근데 2만원대까지 가지는 않을 거다. 이것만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하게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하고, 또 제가 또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또 제가 또 추가로 도움드릴 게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다 퍼드리자 하는 생각에 제가 엄청난 걸 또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필수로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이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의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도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